대장동 사건과 관련한 허위 인터뷰 의혹으로 정치권의 파장이 거셉니다. 해당 의혹은 화천대유자산관리 대주주 김만배 씨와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부산저축은행 수사 무마와 관련한 인터뷰를 진행한 후 대선 직전 한 온라인 매체를 통해 보도해 논란이 됐습니다. 육 일 정치권에 따르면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은 이를 두고 극명한 입장 차이를 보였습니다. 국민의힘은 해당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을 강력히 촉구하는 반면 민주당은 소극적으로 대처하는 모습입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허위 인터뷰 의혹을 두고 철저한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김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대통령 선거에 가짜뉴스를 고의로 개입시켜 조작한다는 것은 민주주의의 근본을 훼손하는 것이라며 선거 조작을 반드시 이 땅에 사라지도록 발본색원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당은 과거 후쿠시마 오염처리수 논란 등을 두고 국민의힘을 향해 맹렬히 공세를 펼쳤으나 인터뷰 의혹엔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민주당 박성중 대변인은 이날 최고위원회의 후 기자들과 만나 국민의힘에서 국면, 프레임 전환 카드로 쓰는 것이라며 십이월 대장동과 관련된 특검에서 밝히면 된다. 민주당에서 이야기할 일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날 최고위원회의에서 인터뷰 의혹을 논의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